선생님, 저 눈 라인이 굉장히 삐뚤삐뚤하고 라인이 찌그러져 보여요. 어떤 때는 힘이 팍 들어가고 어떤 때는 힘이 덜 들어가면 쌍꺼풀을 강하게 묶어진 데는 우리가 더 높게 더 깊게 팩 패기 때문에 젊을 때 쌍꺼풀 수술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되면 가끔 환자분들이 선생님, 저 눈 라인이 굉장히 삐뚤삐뚤하고 라인이 찌그러져 보여요. 그렇게 오시는 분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부기가 있고 처음에 수술하게 되면 아무 꾸미게 되면 흉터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몇 달 지나면서 흉터가 점점 피부가 고르게 이렇게 이쁘게 되는 게 정상인데요. 가끔 흉터가 많으시는 체질, 과흉터성 체질이나 또 아니면 선생님이 꾸밀 때 피부를 정확하게 딱 일정하게 이렇게 딱 봉합시켜 줘야 되는데 약간 청이지게 봉합하는 경우, 이게 두께를 못 맞춰가 약간 청이지게 봉합하는 경우는 약간 흉터가 삐뚤삐뚤하게 남을 수 있고요. 과흉터성 체질도 그럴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런 체질 다 좋고 살성도 좋아도 쌍꺼풀을 상안검 하기 전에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주는데, 쌍꺼풀 만들어줄 때 실을 묶어줄 때 똑같은 라인에 일정한 힘이 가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떤 때는 힘이 팍 들어가고 어떤 때는 쌍꺼풀 묶어줄 때 힘이 덜 들어가면 쌍꺼풀을 강하게 묶어진 데는 우리가 더 높게 더 깊게 팩 패기 때문에 아무래도 쌍꺼풀이 눈이 팍 올라가면서 싸납게 어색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쌍꺼풀 라인을 너무 고르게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오류고요. 그것도 다 재수술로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쌍꺼풀 만들어줬던 라인을 실을 다 제거를 해버리고 새로 다시 쌍꺼풀 라인을 적당한 위치에다가 만들어줄 때 실에 가해지는 힘이 일정하게 가도록 원하는 라인에다가 만들어주게 되면 수술 후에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아까 말했듯이 흉터가 너무 과도하게 생기는 거는 체질적인 요인도 있지만 흉터가 너무 많이 있을 때는 흉터를 제거해요. 고속도로 차가 달린 도로에 절벽에서 바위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그쪽으로 못 달리죠. 우회해서 약간 위로 가든지 약간 밑에서 가게 됩니다. 그 돌을 빨리 치워줘야 되는데 그 돌에 치우더라도 또 떨어지면 또 차가 못 되듯이 흉터를 제거를 하더라도 흉터가 또 남으면 어쩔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과도한 흉터를 제거하게 되면 흉터가 예전보다 적게 남거나 그렇게 많이 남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흉터를 제거해줘서 라인을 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수술 후에 6개월이 지난 뒤에도 상담하러 오시면 재수술로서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